환영합니다 여러분, 프로젝트 제프입니다. 오늘은 무려 삼 년 만에 웨이브에서 넷플릭스로 돌아온 약한영웅 클래스투에 대해 한번 프로젝트 해볼 텐데요. 세계관 설정과 더불어 새로운 등장인물에 대해서도 자세히 프로젝트 해볼 테니 은장백사의 악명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약한영웅 클래스 원과 마찬가지로 총 팔 부작으로 제작된 약한영웅 시즌투는 일 편의 결말에서도 예고했듯이 연시은이 은장고등학교로 전학 오면서부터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고 있죠. 게다가 은장고는 꼴통 중에서도 꼴통들이 다닌다는 양아치 소굴로 전혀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었습니다. 학급장이었던 최효만은 시은이에게 처음으로 시비를 걸지만
노예 당첨.
결국 찌그러지는 건 최효만 자신이었죠. 이후 최만은 최강쩌리로 전락했고 학급 자체가 조용해졌습니다. 그런데 이 환경에 만족한 사람은 시은이 말고도 같은 반 서준태가 있었습니다. 배우 최민영이 연기하는 서준태는 중학생 때부터 학교 폭력을 몸소 경험한 왜소한 인물로 고등학교에 들어와서는 최효만에게 찍혀 상납 셔틀을 하고 있었죠. 그러나 자신처럼 연약해 보이는 시은이가 일진들을 막 학살하는 모습에서 깊은 감동을 느끼는데요.
미안해, 내가 너 폰 훔쳐서 최효만한테 줬어.
그때부터 준태는 소극적이었지만 일진들에게 저항도 해보고 시은이를 도우면서 사이드킥 역할을 톡톡히 해내죠. 그리고 준태는 일종의 일진 덕후였기 때문에 셔틀패치 골드 회원이기도 했습니다. 셔틀패치는 작중 셔틀들이 사용하는 가상의 커뮤니티로 모든 글을 열람하기 위해서는 셔틀 인증까지 맞춰야 하는 진정성이 있었죠. 이 커뮤니티에서 가장 핫한 것은 역시 일진들의 랭킹을 매기는 셔틀패치 랭킹인데, 여기서 거론되는 인물들 대부분이 이번 작품에서 시은이가 이겨야 할 괴물들이었습니다. 나백진을 필두로 한 영등포구 일진연합.
연합이라고 우리 학교 근처의 학교들은 다 소속돼 있는 일진 연합이 있는데 조폭처럼 완전 활동한다고 하더라고.
그 연합에는 총 다섯 개의 고등학교가 포함되어 있었죠. 유성고등학교의 배지훈, 형신고등학교의 이세한, 강학고등학교의 금성제, 대영고등학교의 지아코, 그리고 여일고등학교의 나백진. 특히 배우 배나라가 연기하는 나백진은 약한 영웅 세계관의 절대 강자로 싸움뿐만 아니라 모든 면에서 완벽한 육각형 인재였죠. 그의 목적은 영등포구를 기반으로 여러 사업을 진행하며 일진연합의 지배력을 유지 강화하고 자기 계획에 방해되는 인물들을 제거하는 것이었는데, 마침 일진연합에도 속하지 않은 은장고가 레이더망에 들어왔습니다.
왜냐하면 은장고에는 나백진과 한때 친구 사이였던 박후민이 위기질서를 바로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연합에 들어오는 건 너한테도 괜찮은 제안이야. 나 아직 너 친구로 생각해.
근데 이제 박후민은 그런 거 안 한다고 해서 은장만 연합 소속이 안 되어 있었거든. 그래서 박후는 우리 지키려고 그런 거야.
배우 려운이 연기하는 박후민은 암묵적으로 은장고의 수장이지만 일진놀이를 혐오했으며 쓸데없는 싸움 대신 친구들과 즐겁게 지내길 원했습니다. 그리고 그 특유의 친화력은 시은이의 굳게 잠긴 마음을 열기도 했죠. 무려 또식이 치킨을 사주면서. 어떻게 보면 시즌일의 안수호 역할을 시즌이에서 바쿠가 물려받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이는 웹툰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금성제와 연시은의 옥상 전투를 강조하는 것도 같은 맥락으로 생각되는데
수호야, 또 싸워버렸어. 미안해.
사실 웹툰에서 시은이는 옥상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었습니다. 중학생 시절 자신의 절친이었던 수호가 일진들에 의해 학교 옥상에서 추락했기 때문이죠. 의식불명이 된 수호를 보며 죄책감을 느낀 그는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싸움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옥상에서의 싸움은 대비하지 못했죠. 배우 이준영이 연기하는 금성제는 일진연합의 제일 마지막으로 합류한 다크호스로 다른 간부들과 다르게 매우 즉흥적이며 속을 알 수 없는 인물로 유명했습니다. 게다가 그에게는 삼 초 룰이라는 것이 있었는데 그와 삼 초 이상 눈이 마주친 사람은 그게 누구든 피떡이 되도록 팬다는 규칙이었죠.
바쿠 친구야? 자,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시은이가 옥상으로 끌려온 이유도 바로 이 알량한 삼 초 룰을 어겼기 때문인데요. 트라우마 때문에 얼어버린 시은은 당연히 아무 저항도 못하는 샌드백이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너무 맥없이 끝난 싸움에 흥미를 잃은 금성제가 무심코 아, 얘 그냥 옥상에서 떨어뜨릴까? 라는 말을 내뱉자 연시은은 마치 손오공처럼 이성의 끈이 끊어져 각성하게 되었죠. 시은이가 트라우마를 극복하고 바쿠에게서 수호를 떠올리는 이 에피소드는 개인적으로 명작이라고 생각될 정도로 감동적이고 의미도 깊은데 드라마에서는 과연 어떻게 각색이 되었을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난 진짜 진짜 또라이야. 알아?
미안해.
뭐가?
그냥 다.
나도 미안.
사실 시간 순으로 본다면 강학고의 금성제가 등장하기 전 유성고의 배지훈과 형신고의 이세한이 먼저 은장고에 개입하는 것이 맞지만 드라마에서는 주요 인물들이 과감하게 생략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이, 박구. 나무꾼이야?
뭐냐?
여전히 연합 들어올 생각 없는 거지?
안 지겹냐?
지겹지. 지겹긴 한데.
한 가지 반가운 것은 최효만이 쓰리파 피씨방으로 들어가는 장면에서 유성고에 하이바가 등장했다는 것이죠. 하이바는 거구의 일진임에도 불구하고 굴다리 전투에서 시은에게 샤프로 손등을 찍히고 벽돌로 머리가 아주 아프게 깨지는 등 처참하게 당하는 비운의 캐릭터입니다. 이후에 하이바는 이 치욕을 만회하기 위해 영웅 입시학원으로 그를 다시 찾아갔지만 정작 연시은을 만나자 그때의 트라우마 때문에 그대로 몸이 굳어버렸죠. 그리고 이 기이한 광경을 모두 지켜보던 윤호영은 시은에게 은장백사라는 별명을 붙여주었습니다. 은장백사의 악명은 날이 갈수록 커졌고 어느새 시은은 연합에서도 견제하는 네임드가 되었죠.
이번에 은장으로 전학 온 새끼인데 연합 후보였던 강호영을 잡았다고 하네. 어떡할까?
친구를 지키기 위해 시작한 싸움이었지만 그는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연합 애들은 왜 나백진 밑에서 일을 해?
가장 큰 이유는 의리, 아니죠. 돈 버는 재미가 쏠쏠했기 때문입니다. 원작에서 나백진은 망해가던 기업을 살릴 정도로 특출난 사업 수완을 가지고 있었고 모든 사업 시스템에 체계가 잡혀 있었죠. 이론상 그에게 복종한다면 부하 권력을 한 손에 쥐는 건 시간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모든 일은 생각처럼 되지 않았죠. 연합 생활의 회의감을 느낀 금성제는 연합의 룰을 어기고 결국 제명당하는데요. 이후 그는 반연합 세력의 주요 전력으로도 활약합니다. 아직 확실하진 않지만 드라마에서 배지훈 에피소드를 생략까지 하면서 금성제를 밀어주는 것을 보면 원작처럼 그가 일진연합을 해체시키겠다는 시은의 의지에 반해 든든한 아군으로 전향할 가능성도 배제할 순 없겠죠.
한 번만 말할게. 잘 들어. 근처에 또 나타나면 내가 다 죽여버릴 거라고.
아무튼 마지막 장면에서는 영등포구 일진연합과 은장구의 대규모 패싸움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원작의 한강결전을 새롭게 각색한 이 장면이 더욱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이유는 바로 영화 크로우즈 제로의 명장면을 오마주했기 때문이죠. 청춘들의 연대와 의리를 상징하는 이 장면은 남자라면 한 번쯤은 꿔볼 법한 로망이자 리버스 중이병을 몰고 올 정도로 치명적이기에 어, 저도 시청할 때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한강결전의 발단은 개발사업 조합장인 이춘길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었죠. 이전에 나백진은 이춘길과 손을 잡고 영등포 일대 재개발 사업에도 돈줄을 마련했는데 서준태의 구청 공모 활동이 예상치 못하게 가로등 품질 문제를 겨냥했고 결과적으로 연합의 사업도 이춘길과 함께 몰락하게 됩니다. 물론 드라마에서는 어떤 식으로 전쟁이 시작될지는 미지수이지만 확실한 건 바쿠팸 중 누군가 한 명이 나백진에 의해 크게 다쳐서 바쿠가 크게 분노할 거라고 예상되었죠. 자, 이렇게 오늘은 사월 이십오일에 공개되는 약한영웅 클래스투에 대해 한번 프로젝트 해보았는데요. 약한영웅 시리즈가 넷플릭스로 넘어온 이상 글로벌 일 위는 뭐 당연하다는 생각이 들면서도 만화를 다 본 입장에서 많은 인물이 삭제된 것에 대해 아쉬움이 남기도 합니다. 특히 바쿠팸의 진가열과 진태호, 그리고 시드니 길로틴 임주향이 빠지다니 이런 허풍쟁이가 하나쯤 있어야 재밌는데 말이죠. 아무튼 이번 작품에서는 배우 조정석이 깜짝 등장한다고 하는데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춘길 역을 조정석 배우가 맡는다면 정말 찰떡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이번 영상도 아주 재미지게 보셨다면 구독과 따봉, 종소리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컴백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따따따따.